오늘은 우리가 사도행전 열세 번째 시간으로 예수와 함께 사람과 함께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도들이 백성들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전에는 종교 지도자들이 두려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처럼 자신들도 잡히고 죽게 될까 몸을 숨기고 마음을 드러내지 못했던 제자들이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담대하게 되었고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에게, 종교 지도자들에게 잡혔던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에게 둘러싸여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럴 수 있었던 힘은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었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예수님께서 성령이 임하고 권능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증인이 되리라 하셨는데, 그 권능이라는 단어가 뒤나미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폭발적인 힘과 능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힘과 능력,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능력, 제자들에게 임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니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공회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힘과 능력이 그들에게 임하는 거예요. 베드로 요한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그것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 그 종교 지도자들이 다 듣고 놀랐습니다. 이유는 십삼 절에 이야기하죠. 십삼 절에 그들이 본래 학문 없는 범인인 줄 알았다가 라고 말하고 있어요. 갈릴리 출신입니다. 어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학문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성경에 능통했고 구약의 성경을 인용하여서 그것을 정확하게 해석하고 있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들이 아무런 할 말이 없어지는 모습을 보아요. 자신들의 죄를 드러내고 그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이 공회에 모이는 이 사람들은 올바른 재판을 하는 것, 예수님의 재판도 보았지만 올바른 재판을 하는 것 또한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고, 자신들의 수와 세력을 인하여 다른 사람들을 두렵게 하고 겁박하고 무섭게 하여서 자신들의 뜻을 관철시키는데 큰, 더 큰 목적이 있는 건 아닌가 생각되는데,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둘러싸고 있는데도 베드로 요한이 전혀 위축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걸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상히 여겼다 그랬어요. 어떻게 이렇게 어, 정확하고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가? 어, 답은 하나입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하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께서 오시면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분별력을 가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본 것인데 그것이 뭐냐면 그들이 예수와 함께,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을 알고 또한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았다 그랬어요. 앉은뱅이였던 그 사람이 고침을 받았는데 지금 베드로 요한과 함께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말하는 메시지뿐 아니라 그들이 행하는 이적을 보면서 무슨 더 말할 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십사 절이에요. 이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다 그랬어요. 앉은뱅이였다가 고침을 받은 이 사람은 베드로 요한과 함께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고침 받았으면 가면 돼요. 그런데 그들이 고침을 받고 난 후에 떠나지 않고 베드로 요한과 함께 그 자리에 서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거기 서 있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그들과 함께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유대교에서 출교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 잘못하면 모함을 해서 죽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병 나은 사람은 베드로 요한과 거기 함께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우리 어제 봤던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네, 여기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첫 번째 병 나은 거죠. 병을 구, 병을 나음 받은 것을 말하는 것과 또 한 가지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베드로 요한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사람이 뭐 했다는 거예요? 구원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구원함을 받고 나니까 그 사람이 누구와 함께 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거예요. 십삼 절에 말하는 것처럼 전에 베드로 요한이 누구와 함께 했다 그랬어요? 예수와 함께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지금 구원함을 받은 이 사람은 그들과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랬습니다. 예수와 함께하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공동체와 함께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얼마든지 그 공회에게 어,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고난을 받을 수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거기 함께 서 있는 것, 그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신앙생활이라고 말하고 계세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예수와 함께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그러셨어요. 그러면 그렇게 서로 사랑하고 서로 함께 서 있고 서로 함께 모든 일을 함께하면 세상의 사람들이 비난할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의 그 교회는 세상이 너무 많은 비난을 하는 것 같아서 가슴이 아파요. 왜 세상이 너무 많은 비난을 할까요? 그 이유는 딱 하나겠지요. 예수와 함께하지 않거나 공동체가 함께하지 않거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약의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나라가 망하기 전에 일 차로 잡혀 들어갔던, 잡혀갔던 사람이 다니엘이죠. 첫, 이 첫 번째 잡혀 들어갔을 때 다니엘이 그곳에서 많은 어려움을 당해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니엘이 바벨론의 총리가 됩니다. 다리오 왕 때는 그 바벨론의 총리로서 총리들 위에 올라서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돼요. 다니엘 육 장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다니엘 육 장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다니엘 육 장 삼 절입니다. 다니엘 육 장 삼 절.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사십이 페이지 다니엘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천이백사십이 페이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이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여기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뭐예요? 다니엘이 일을 잘했어요. 그리고 마음이 민첩했고 그렇기 때문에 다리오 왕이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전국을 다스릴 수 있는 총리로 세우겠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변에 있던 총리와 고관들이 뭐 하겠어요? 시기와 질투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을 어떻게든지 모함해서 그 자리에서 떨어뜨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이 없고 허물도 없다는 거예요. 뭘로 걸고 넘어지려고 해도 우리 말대로 하면 털어서 먼지 못 안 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다니엘은 털어도 먼지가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낸 꾀가 뭔가 하면 하나님의 율법에 근거, 다니엘, 다니엘 그가 믿는 신 하나님의 율법에 근거하여 찾지 못하면 고발할 게 없을 것 같다.
그리고 다니오, 다리오 왕에게 가서 그들이 하나 꾀를 내죠. 그게 뭐냐면 한 달 동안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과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구하는 사람을 풀무, 사자굴에 던져버리자고 조서를 만들어 달라 그래요. 그래도 왕이 허락을 합니다. 그 일로 인해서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게 돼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다니엘이 매일같이 하루에 세 번 하나님께 기도하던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다니엘이 그 왕의 조서가, 이 왕의 도장이 그 조서에 찍혔다는 것을 알고도 다니엘 칠 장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장 십 절. 아, 죄송합니다. 육 장 십 절입니다. 칠 장 십 절이 아니고 육 장 십 절 그대로 조금만 내려오셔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다니엘이 전에 하던 대로 왕의 이 직인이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자신이 만약에 하나님께 전에 하듯이 기도하게 된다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도 다 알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하여 뭘 열고요? 창문까지 엽니다. 그러니 만약에 다니엘이 절하던 것을 창문을 열어놨으니 그걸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전에 하던 대로 계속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 끌려가서도 거기에서 누구와 함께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갈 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러셨어요. 내가 그들이 흩어진 그곳에서 그들에게 성전이 되어주리라 그러셨습니다. 성전이 하는 일이 뭡니까? 하나님과 예배하는 곳이에요. 하나님과 만나는 곳이 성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 솔로몬 성전이 아니라 너희들이 잡혀간 그곳에 내가 너희들에게 직접 성전 되어주겠다 그러셨어요. 다니엘은 이미 다니, 이 바벨론에 있으면서도 누구와 함께해요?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그 무리들이, 다니엘을 고소하려던 그 무리들이 다니엘이 전과 같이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어두고 기도하는 모습을 발견하고 뭘 해요? 고발합니다. 다니엘은 삼십 일만, 한 달만 하지 않았어도 아무 문제 없을 사람이었어요. 얼마든지 문을 닫고 기도할 수도 있고 한 삼십 일만 참으면 되는 일이었어요. 근데 다니엘은 그 일을 하지 않아요. 전과 같이 문을 열어두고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하나님께 절을 합니다.
참 어리석은 사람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 베드로와 요한이 고쳐주었던 그 앉은뱅이였던 사람은 공회 앞에 안 왔어도 아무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베드로 요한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굳이 베드로 요한이 이 공회 앞에 둘러싸여 있는데 그 가운데 한가운데 그들과 함께 서 있어요. 왜요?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고 구원함을 받았다니까요. 예수와 함께하니까 누구와 함께해요? 그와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서 있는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일이에요. 우리 한 군데만 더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사 장을 한번 보세요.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입니다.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쓴 서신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서신이지요. 그래서 구 절에 보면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에요. 십 절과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아멘. 여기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나이가 늙은 사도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이제 인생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데마는 뭐 했다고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데살로니가로 갔고, 사도 바울을 다 떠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누가 함께 있어요? 십일 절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 다니엘과 그리고 누가와 그리고 이 앉은뱅이였던 이 사람의 말씀을 우리에게 묵상하게 하시면서 나는 지금 누구와 함께 서 있는가 생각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의 공동체와 함께 서 있는 일 힘들 수 있고요. 어려울 수도 있고요. 때로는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분명히 그렇습니다. 다니엘은 생각해 보세요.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에 있으면서 바벨론의 총리들 위에 총리가 된다니까요. 아니, 포로로서 그 정도 된다면 이거 엄청난 것 아닙니까? 그러면 한 달만 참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창문만 닫아도 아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그들과 함께 있는 것보다 누가 함께 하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 앉은뱅이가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면 그가 죽는 날까지 편안할 수 있어요. 종교 지도자들에게 찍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과 베드로 요한과 함께하는 모습을 봐요. 누가가 이제는 오늘 내일하는 사도 바울과 함께하지 않아도 누가도, 누구도 뭐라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누가는 바울 이 사역 초기부터 해서 지금까지 그 옆에 항상 그 자리에 있어요. 그리고 그와 함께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러셨어요. 승천하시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주님은 이 땅에 오실 때부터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어요. 우리와 동행하시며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우리가 누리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영광 돌려드리기를 원하셨다니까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뭐라 그래요? 이 백성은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였느냐. 우리가 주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고 창조함을 받았다니까요. 주님과 함께하며 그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주님을 믿는 예수와 함께하는 공동체와 함께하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미가 육 장 팔 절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주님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자리에 서 있는 것을 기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내게 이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느냐 아니냐의 문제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냐 아니냐의 문제입니다. 사자굴에 서 있을 수도 있고요, 풀무불에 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당하는 이웃과 함께 그 자리에 서 있는 일, 그것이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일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서로를 위해 헌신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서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